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모스 4장입니다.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잘못된 삶의 태도, 잘못된 신앙적 태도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시죠. 잘못된 삶의 태도는 뭐예요? 자기가 받은 게 되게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아, 감사하다, 이걸 어떻게 쓰라고 하시는 걸까? 라고 생각하지 않고 나 되게 잘난 사람인가 보네? 그럼 나보다 되게 못난 사람 괴롭히고 이 잘남으로 내가 즐거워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 내 맘대로 해야지, 이런 태도를 갖는 게 문제다 라고 하는 게 바산의 황소의 비유죠. 바산의 황소는 약간 이런 이미지예요. 원래는 신분이 좀 낮은 여자였는데 되게 신분이 높은 사람과 결혼한 거예요. 하루아침에 권력도 생기고 돈도 생긴 거죠. 근데 그래서 아, 감사하다 라고 하고 그럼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되게 대단한 사람이 되었다고 약한 사람들 괴롭히고, 그쵸? 얼마 전까지 내가 그 사람보다 더 못했을 수 있는데 괴롭히고 못 살게 울고, 그리고 나한테 그걸 준 남편한테도 야, 술 가져와 뭐 이런 식으로 자기 쾌락과 자기 즐거움으로 이 사람 그냥 사용하려고만 하고 이런 거죠. 그쵸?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초라한 삶에 있던 이스라엘을 풍요롭게 해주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 그럼 내가 이제부터는 상황 때문에 내가 선하게 살지 못하는데 이젠 바르게 살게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보다 못한 나라들 혹은 나약한 백성들, 가난한 자들을 괴롭히고 하나님에 대해서도 더 내놓으세요 막 이런 식으로 하고, 그렇죠? 이런 태도에 대해서 잘못됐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이 바산의 황소의 비유고요. 또 하나는 그들의 왜곡된 신앙에 대해서 얘기하죠. 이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이게 하나님을 통해서 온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호세아서에 보면요, 도와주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잖아요. 어찌됐건 여로보암 2세 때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하는 게 없는데 잘 됐어. 그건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라는 금송아지 신앙은 확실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뭔 있었어요? 금송아지에 바치는 거. 하나님께 바치는 건 되게 잘했어요. 하나님 많이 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도 계속 많이 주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이 주신 거 다 인정합니다. 이렇게 되게 좁게 접근한 거죠. 그래서 아침마다 번제 드리고 3일마다 10원째 드리고 11조 드리고 뭔가 내가 큰 게 얻었으면 또 감사헌금 드리고 이런 거 다 했어요. 하나님께 감사의 표현으로 헌금과 예배와 헌금을 드리면 요걸로 됐다라고 생각한 거죠. 근데 이건 여러분 감사가 아니죠. 되게 기술적인 접근이죠. 하나님께 주신 게 되게 감사하다면 11조의 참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이걸 왜 주셨을까? 어떻게 쓰길 바라시는 걸까? 여기까지 가야 진짜 감사하지. 하나님 너무 고마워. 이거 하나님 준 거 확실해. 내가 주신 거에 20, 30%는 돌려드릴게. 그러면은 다시 100%, 200%로 와야 돼요. 나머지 80%는 내 마음대로 쓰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기술적인 접근을 한다, 이거 이 사람들이. 이런 잘못된 금송아지의 신앙에 빠져 있었다라는 게 이들의 문제라고 얘기하는 게 두 번째 단락. 세 번째 단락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 가운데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부르신다는 거죠. 어려움이 생기는 게 심판이 아니라 부르심이라는 걸 강조하죠. 하나님도 얘들이 어려워지는 걸 바라지는 않으세요.
어려움을 통해서 부르고 싶으신 거죠. 그래서 이걸 점진적으로 하십니다. 처음에는 모자라게 하시고, 그 다음엔 부분적인 기근을 주시고, 그 다음에 메뚜기 떼 가진 게 다 잊어버려져요. 그래도 정신을 못 차리면 전염병, 그 사람을 치고, 그래도 정신을 못 차리니까 소돔과 고모라, 불로서 모든 삶이 무너져 내리는 것까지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미리 경고해 주는 거니까, 아모스 3장에 얘기한 것처럼. 그러니까 어디서 멈춰야 돼요? 좀 모자라질 때 너희가 아, 우리 뭔가 잘못하고 있었나? 라고 생각하고 바른 방향으로 바꿔야 된다. 너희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너희가 말씀하신 거에 귀 기울여라 라고 얘기하시는 것이죠. 그게 세 번이 달라. 네 번이 달라. 그러면 이거 귀 기울여서 너희가 들어야 될 게 뭐야? 들어야 될 게 뭐야? 아, 하나님이 날 섬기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구나. 나는 내 맘대로 살 거야. 하나님, 근데 그러려고 하면은 내가 자산이 필요하니까 그것만 꽂아주세요. 난 내 맘대로 할 거야. 그럼 누가 누구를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날 섬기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아가기를 바라십니까? 내가 어디에 서 있기를 바라십니까? 하고 내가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는 거죠. 너희가 회개하고 하나님을 만나기로 준비하라. 어떤 하나님을 만나기로 준비해요? 높으신 하나님을 만나기로 준비하라고 하죠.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라는 뜻이죠. 그렇죠? 창조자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가르치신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 높은 땅을 밟으신 그 하나님, 그 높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섬겨야 된다라는 것이 아모스 4장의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섬기는 걸 좋아하는 거. 나 내 마음대로 살고 싶고 내 뜻대로 살고 싶고 내 잘나서 내가 잘나서 더 내 즐거움만 위해서 살고 싶은데 하나님이 그럴 수 있도록 쭉쭉 꽂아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해서 벗어나서, 아, 그게 아니구나. 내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사는 게 참된 복이구나. 내가 바르게 의미 있게 아름답게 살 수 있는 길이구나 라고 깨달으라 하는 것이 4장의 메시지입니다. 묵상하면서 적용해 보죠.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것이 나를 자만하게 만들면 안 되죠. 요엘서에도 계속 강조된 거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여러분 자신을 설명하는 건 좋은 습관이 아니에요. 그것과 나 자신은 좀 분리돼야 됩니다. 그렇죠? 내가 가진 것이 나를 자만하게 만들면 안 된다. 그래서 내게 주신 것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감사함으로 고민해야 된다. 청지기의 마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고 드리는 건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 이게 나쁜 게 아침마다 번제를 드리고 3일마다 십일조를 드리고 낙헌제를 드리는 건 귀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비판하실 때도 그들이 하는 걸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그것만 하는 거에 대해 뭐라고 하신 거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가져가야 돼요? 참된 감사로 가져가야죠. 그건 뭐예요? 진심이라면 당연히 청지기의 마음. 주신 것이 너무 감사하니까 어떻게 써야 될지 고민한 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어려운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왜 나한테 이렇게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계속 뭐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겸손히 귀 기울이며 순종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부유하든 가난하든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어디에서 부르시고 어떻게 하려고 하시는가를 그렇게 겸손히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그 섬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 핵심이다라는 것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적용하죠. 오늘 계속 그 설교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섬김의 즐거움을 여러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섬기는 건 하나님께서 많이 주셨으니까 내가 내 도리 해야지, 이게 아니죠. 그렇죠? 섬김이란 건 그 자체가 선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더 세상을 넓고 크고 깊게 아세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 선하고 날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세우시는 그 하나님께서 다니엘서에서 얘기했던 그 하나님이 더 많이 아세요. 나는 조그맣게 알아. 이 내가 조그맣게 아는 데가 확장해 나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시는 게 뭐예요? 그 확장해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가르쳐 주는 게 인도하심이죠. 거기에 반응하는 게 섬김이죠. 너무 좋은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섬김을 통해서 내 자신을 더 잘 알게 되고 내 삶을 더 잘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세상을 더 잘 알게 되고 그래서 더 멋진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더 아름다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섬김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어요? 어떤 상황 속에서 내가 오늘을 살아갈 때 상황에 따라 결정하든가 내 원함에 따라서 결정하든가 습관에 따라서 결정하기 이전에 하나님, 내가 이 삶의 현장에서 어떤 마음과 어떤 뜻으로 서 있길 바라십니까? 주님께 묻고 그 마음과 뜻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섬김이 우리가 늘 필요하다는 거예요. 설교처럼 했는데 마무리합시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도 그냥 마음을 깨끗하게, 저는 아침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마음을 깨끗하게, 깨끗하게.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지만 싹 일단 치우고, 하나님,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기를 바라십니까? 우리 다니엘서에서 묵상했던 주님의 뜻으로 내 중심을 딱 세우고 하나님께 나한테 이걸 원하시는구나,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잖아요. 그러면요, 내 마음이 변하고 내 삶이 변하고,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려고 하셨던 거구나, 새로운 게 또 열리고, 와, 재밌어요. 이렇게 살 수 있어요. 우리가 오늘도 겸손하게 나한테 좋은 게 뭔지 내가 안다고 착각하지 말고, 상황이 이러니까 이렇게 산다라고 떠밀리듯 살지 말고, 오늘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뜻을 내 마음에 심어 그 뜻을 가지고 그 뜻대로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잘 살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은혜로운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